상대방이 내용증명을 보내왔다면 법적인 소송 같은 조치를 준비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추후 소송에서 유리한 증거를 남겨두기 위해서 내용증명을 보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내용증명을 받았다고 답변서를 보낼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답변서를 보내지 않으면 추후 소송으로 가게 됐을 때 상대방의 주장을 인정한 것으로 오인되는 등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습니다. 내용증명 답변서에는 특별히 정해진 양식은 없습니다. 수신인과 발신인에 대한 정보, 제목, 발송 이유 이런 것들을 적고요. 상대방의 주장에서 반박하고자 하는 내용과 본인이 주장하고 싶은 내용 이런 것들을 본문에 넣으면 됩니다. 상대방의 주장에서 사실관계가 다르거나 과장된 부분이 있는지, 받아들일 수 없는 부당한 주장이 있는지 꼼꼼한 검토가 필요하겠죠. 필요한 경우에는 뭐 증거도 첨부하고요. 상대방 측이 어떤 주장을 할지, 어떤 법리가 적용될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염두에 두고 작성을 해야만 소송에서 훨씬 유리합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